안녕하세요, 최낙언입니다. 앞서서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그 요리의 실체가 0.1%도 안 되는 향이었다. 그래서 향이 생각보다 중요하다. 하지만 맛도 생각보다 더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맛이라고 하는 게, 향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감각하는지 설명드리면서 얼마나 개인차가 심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 그러면 뭐 자연 그대로 맛, 있는 그대로 맛, 이 말에 너무 이렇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요리와 맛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정말 섬세한 창작 활동입니다. 창작품. 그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실 우리가 맛을 내는 기술의 대표적인 기술 두 가지가 뭐가 있냐 그러면 굽는 거, 가열하는 기술이 하나 있고요. 발효의 기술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조합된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수많은 이런 냄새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아주 작은 양인데 다양한 풍성한 느낌을 주죠. 그래서 인간이 좋아하는 가장 대표적인 냄새, 맛이 뭐가 있냐 그러면 사실은 이거. 그죠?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건 이겁니다. 고소한 맛. 사실 고소한 맛이 아니라 고소한 향이에요. 로스팅하는 향. 그러니까 옛날에 같은 경우는 원래 인간이 먹던 게 뭐겠어요? 과일을 먹다가 생 고기를 잡으면 생으로 먹다가 그다음에 그걸 갖다가 바베큐 나무에다가 불에다가 구워 먹었죠. 그래서 농경사회가 되면서부터 구운 걸 못 먹게 된 거예요. 얼마나 갈등이 심했겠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누룽지 정말 좋아했었고, 거기다가 군밤, 뭐 군 고구마, 여기다가 뭐 튀기거나, 그죠? 감자칩, 붕어빵, 그죠? 그러다가 참기름 이렇게 또 로스팅한 거죠. 발라 먹다가 최근 들어서 많이 줄었죠. 왜? 커피, 로스팅의 대명사, 스테이크, 삼겹살 직접 이제 막 먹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 로스팅한 향 같은 경우에 일어나는 반응을 뭐라 하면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합니다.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한 것은 뭐냐 그러면 당만, 이게 DNA든 탄수화물이든 당이 있는데 당 자체가 반응한 걸 갖다가 카라멜 반응이라고 그러고요. 여기다가 아미노산 중에서 특히 시스테인이 반응한 걸 갖다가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합니다. 마이야르 반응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로스팅하는 향이 생기고 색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색깔을 보면 벌써 이 맛을 알 수 있죠. 노릇노릇 구워진 색깔을 보면 식욕이 당기는 게 잘 구워지면 맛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실 소고기 맛이라고 하는 게 소고기에 있는 게 아니죠. 소고기 맛이라고 하는 것은 소고기 기름에가 있습니다. 자체로 말하면 아무런 맛이 없는데 여기에 있는 포도당하고 여기에 있는 시스테인하는 아미노산하고 기름하고 세 가지가 만나서 가열되면서 소고기 향이 납니다.
돼지기름을 만나면 돼지기름 향이 나오고 닭기를 만나면 닭고기 향이 나와요. 그러니까 옛날에 튀김을 만들 때, 전을 부칠 때, 라면을 할 때 우지로 튀기면 어차피 기본적으로 뭐에 있든 요 두 가지는 있고 그 기름에 의해서 고기는 안 넣는데도 불구하고 소고기 향이 쫙 밑에 깔리는 거죠. 훨씬 맛있죠. 그죠? 근데 사람들이 누가 멍청이 같이 뭐 우지가 나쁘니 뭐가 나쁘니 해가지고 식물성으로 바뀌어버리니까 맛이 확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사실 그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아미노산이 포도당과 만나서 반응을 일어나면 그 향을 나타내는데, 물론 이게 그렇게 한다고 해서 완벽하게 소고기 느낌 나는 건 아니고 기본 향조가 비슷하게 해줘가지고 다른 것이 더 어울리면 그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가열에 의해서 만들어진 마이야르 반응은 식품에서 가장 복잡한, 그래서 알 수 없는, 그래서 막 복잡한 거 설명 안 합니다. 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가장 복잡한 거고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다 다. 그렇죠? 다음에 저희가 그나마 좀 알 수 있는 것은, 자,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나머지 글리신, 글루탐산, 라이신, 메치오닌, 페닐알라닌 같은 경우가 포도당, 과당, 말토스, 설탕을 만나면 이러한 좀 다른 느낌의 향조를 만들어준다. 그다음에 좀 더 뭐 자세한 자료는 누가 연구를 해봤더니 이 아미노산과 이 당이 몇 도시에 만났을 땐 이렇게 됐다라고 연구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소고기 향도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럼 결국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반응은 일어나는데 온도에 따라서 50도일 때, 60도일 때, 70도일 때, 80도일 때, 90도. 그 온도가 높아질수록 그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것은 이런 속도로, 어떤 것은 어떤 온도가 돼야만이 만들어진 것도 있고요. 그래서 물질마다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온도가 높으면 그 냄새 물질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이 마이야르 반응이 100도 이하에도 일어나긴 하는데 140도에서 160도가 넘어가야지 확실히 잘 일어납니다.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근데 뭐가 제일 문제냐 그러면 물이 있으면 물이 0도에서 100도 올라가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100이라 그러면 100도가 끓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500이 넘어요. 540 가까이 돼요. 물이 있으면 물이 완전히 증발할 때까지 온도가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항상 반응할 때 보면 물을 작은 상태로 제거하고 물이 제거된 다음에 비로소 온도가 팍 올라가는 거죠. 스테이크를 구울 때 고온에서 물을 제거한 다음에 확 프라잉하는 이유가 있죠. 그러면 그 분자가 시간에 따라서 어떤 것은 만들어졌다 생각 없이 사라지고 어떤 건 나중에 더 만들어지기도 하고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로 관리할 수는 없고 통째로 관리하는데, 우리가 이제 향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는 결국 좋은, 우리가 원하는 물질도 만들어지지만 원하지 않는 물질도 만들어지는 거죠. 대표적인 게 아크릴아마이드. 이게 커피에서 시끄러웠죠. 이게 발암 물질인데 표시 안 했다고 표시하라고. 근데 다행인 건 뭐냐 그러면 얘가 당이 있고 환원당, 포도당이나 이런 거죠. 아스파라긴이라고 하는 아미노산, 지난번 서피디가 물어봤던, 만나면 이 온도가 120도가 넘어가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150도가 지나가면 더 오히려 줄어들 타갖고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온도가 참 시간이 있으면 만들어지다가 시간이 지나면 더 줄어가지고 이만큼이 남아있는데 얘를 문제 삼는 거죠. 야, 그럼 더 태우면 없어지지 않을 거냐 그랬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그때는 요게 PAH, 옛날에 노박사가 다다 못했던 이 물질, 벤조피렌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수준에서 통제할 수밖에 없는 거지. 두 가지 중심이나 다환 구조요. Aromatic hydrocarbon. 그래서 원하는 물질뿐만 아니라 안 만들어진다. 결국 최종적인 모습은 결국 타서 숯이 되는 겁니다. 과학에 연결되면은 영양도 없고 쓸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시큼하고 맛도 없는 이게 되는 거고, 결국 쓴맛이 결국 점점 더 만들어지면 쓴맛이 만들어져요. 근데 쓴맛도 적당한 양은 바디감을 주고 느낌이 좋게 해집니다. 그러면 원래 당이 있고 있던 거 줄어들고 산미 있던 거 줄어들고 그러죠. 그럼 향도 만들어지는데 결국 향 자체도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사라져 버리는 거죠. 분해도가 파괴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할 때가 나는 좀 더 이쪽을 좋아하는 거야, 이쪽을 좋아하는 거야, 이쪽을 좋아하는 거야, 이쪽을 해가지고 좀 많이 쓸 수도 있고, 이거 강하게 로스팅할 수도 있고. 모든 요리 기본은 그겁니다. 커피를 로스팅하는 거나 스테이크를 로스팅하는 거나 뭘 구운 거든 다 결국 궁극적인 모습은 타고 없어져 버리는 거고, 중간에 향이 만들어지고 빠른 속도로 향을 만들어내는 그게 포인트겠죠. 그래서 인간의 맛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거에 사실은 아까 그 향은 가열에 의해서, 그러니까 삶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못 먹을 게 많죠. 찌개든 뭐든 간에 삶아야 비로소 익고 조직이 변하고 향이 나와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 같은 경우는 야 그러면 요리 내가 스시는 그게 무슨 요리야, 아니 있는 그대로잖아. 장 없이 먹을 수 있나요? 이 사람 굉장히 일본에서 유명한 초밥장 왕인데 이 사람은 재료 하나하나 해서 확인하잖아요. 가장 좋은 상태만 고르고 좋은 부위만 고르고 거기에 어울리게 커팅하고 그걸 줄 때도 그 사람 먹는 속도하고 사람에 따라서 뭘 줄지 어떤 순서로 줄지 타이밍까지 맞춰서 고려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쁜 거지. 야 음식 하나를 똑같은 걸 막 줬는데 맛있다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재료의 엄선 자체가 굉장히 인간의 창의적인 노력인 거고, 어떤 코스를 마련해서 그 사람의 속도에 맞춰서 제공하는 자체가 완벽한 창작품인 거죠. 거기에 장 하나가 절제하고 뿌리는 것도 순서고, 음식이라고 하는 게 찬 것부터 뭐 뜨거운 거로 하는 거, 어떤 사람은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하는 거, 단짠단짠 이런 배열, 코스 설계하고 배열하고 어떤 식으로 제공하고 어떻게 먹어야 될지가 실제 음식 하나보다도 훨씬 중요한 게 이렇게 음식 먹을 때 어떤 식으로 먹냐가 더 중요할 때가 많죠. 그것도 고도의 창작, 설계 작업이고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고, 뭐 재료가 막 같으면 똑같이 먹으면 아니잖아요. 어떤 건 이렇게 먹어야 맛있고 이렇게 해야 맛있고 이렇게 해야 맛있고, 그걸 온갖 궁합을 통해서 먹을 때 알아서 이거도 찍어 먹고 저거에 찍어 먹고 이렇게 제공해주고 저거다가 어울리고, 이 술에는 이 고기를, 술하고 안주하고 페어링도 하고 야채도 모든 페어링을 안 하면 맛이 없는 거죠. 그건 뭐 창의적 아닌가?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창의적인 거고요. 발효 같은 경우는 알아야 될 건 뭐냐 그러면, 자, 세균하고 효모하고는 비교 안 되게 효모가 큰 겁니다. 요건 진핵생명체고 요거 세균은 작은 거고. 그 알코올 발효하고 있는 효모예요. 효모가 있으면 효모가 실제로 확대하고 확대하면 바이러스 크기고 단백질은 작은 거예요. 10나노도 안 되는. 기질은 더 작은 거고. 그래서 이 효모가 자라면서 만든 건 뭐냐 그러면 알코올만 만듭니다. 알코올만. 전분을 포도당으로 해가지고 분해해서 아세트알데하이드를 거쳐서 에탄올을 만들어서 배출을 하는데 얘가 알코올이 잘 버텨요. 알코올의 모든 균이 못 버티는데 얘는 15%까지도 버팁니다. 잘하면. 보통 10%까지 버티고. 그러면 아까 알코올 1g을 이 방 안에다가 퍼뜨리면 80억 개가 넘는 어마어마한 알코올을 만든 거예요. 세상에 어떤 화학물질 하나를 갖다가 40%짜리, 20%짜리, 50%짜리 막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알코올은 사실은 아무런 냄새도 맛도 독성도 없는 건데 인간이 너무 많이 때려서 먹으니까 그게 쓰고 알코올 치가 나고 그거 먹고 암도 걸리는 거지. 알코올 자체는 사실 거의 무해한 물질이라고 봐요. 우리가 먹어도 먹어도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거고. 와, 그럼 술을 마실 때는 향을 따지잖아요. 향은 이거 만들 때 쓰는 땀 정도나 나는 거예요. 이런 물질 나와서 건 이 물질의 역치가 100배? 아니 1000배? 아니 10,000배. 10,000분의 1만 나와도 마치 알코올만큼 냄새가 나니까 실제로 10만 분의 1도 안 나오고 그러는 건데 얘 때문에 막 알코올을 먹는 핑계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럼 알코올을 갖다 그냥 10%, 15%, 20% 근데 10%만 돼도 쓰잖아요. 근데 20%만 돼도 먹을만해. 왜 나머지 맛이 가미가 됐을 때. 더 어쩔 때는 40%짜리도 제법 먹을만해. 훨씬 써야 되는데. 그게 인간의 창작품인 거죠. 그래서 뭐 술 오크통에 숙성한다고 하는 것은 오크가 나무가 좋나요? 약간 있긴 있지만 실제 핵심은 뭐냐 그러면 이렇게 오크통을 토스팅하는 거예요. 구워요, 구워. 그래서 우리 리액션 했던 고수 향을 만들어 가지고 향기 물질을 추출해서 원래 술에서 만들어진 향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가열로 만들어진 향을 같이 해주는 거죠. 요즘은 굳이 통 안 쓰고 스테인리스를 쓰니까 훨씬 안전하고 위생적이니까 이렇게 쓰면서 이 칩을, 오크 칩을 만들어서 칩을 넣어놓고 우려놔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상당히 발효 이런 게 전부 다 인간의 기술이다. 이렇게 향의 가장 극단적인 기술은 조합 향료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향료 물질이라고 한 거.
그러니까 세상에는 3천만 장이 넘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3천만 종이 넘는 것 중에서 대부분 식물이 만들죠. 그 중에서 냄새 물질은 분자량이 300 이하니까 한 40만 종이 돼요. 그 중에서 어떠한 뭐 녹차든 빵이든 어딘 구웠든 하면 보통 구웠다 그러면 500개 넘어요. 아무리 향이 약한 거 보더라도 종류가 100종은 넘어요. 그래서 식품 중에 발견된 냄새의 종류는 10,000종이 넘는데 그 중에서 2,000종 정도가 허약돼 있고, 향료에서는 한 향료에 딱 그 중에서 딱 어울리는 거 10개에서 30개를 이용해서 해준 게 조합 향료죠. 향기 성분만. Fragrance는 그보다 훨씬 종류가 많고 강하게 쓰고 있고요. 오래 먹는 게 아니라 지속성이 있어야 되니까. 결국은 뭐 장미든 뭐든 간에 이걸 분석해서 피크가 나오면 이 중에서 어떠한 게 의미 있는가 골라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대부분 절반 3분의 1 정도는 우리가 너무 먹으면, 직접 먹으면 식품을 허용을 못 해줘요. 왜냐하면 발암성이 있거나 독성이 강해가지고 꼭 필요하지도 않고 그런데 왜 써? 그러면서 대부분 허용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맛이란 무엇인가 책 쓴 게 합성향은 걱정하지 마라. 사실은 최소한 천연향료만큼은 그 이상은 안전하다. 커피향 우리가 주창창 마시고 있는데 커피향에 들어있는 발암물질이 몇 가지나 된지 하고 독성물질이 실제로 키커 20가지 중에서 실제로 19개가 발암물질은 아닌데 개별적으로 따로 느끼고 접촉하면 금지해야 돼요. 이게 뭐 자극을 일으키거나 뭐 독성이 있거나 그래요. 근데 워낙 조그만 양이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그거 먹어서 아무런 문제 없는. 그러니까 커피가 있는 천연 커피 자체에 있는 향이 그렇다고. 20개 중에서 19개가 관리 제한 품목이에요. 유해 물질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작은 양을 쓰고 우리 몸은 그 정도는 충분히 견디고 하고 있으니까 쓰는 거죠. 사실은 식물이 왜 향을 만들까? 향의 출처가 결국은 누가 뭘 만들어서 그걸 감각해서 그 종업이 됐을 건데, 주로 식물이 만들고 동물은 생존의 수단으로 뭐 냄새 찾거나 뭐 구별하거나 자기가 뭐 표시하거나 번식하거나 이런 용도로 쓰고 있고, 대부분의 향은 얘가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 향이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과정만 추적하면 이것만 해서 한 3시간 해야 돼요. 근데 다행히 다른 사람 할 때는 하지만 목적이 맛의 방정식 설명하는 것이라서 안 합니다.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가끔 가다가 이거 무슨 뭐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이거 있다고 말하는데 참 무식한 소리예요. 너무 비싼데. 요즘 동물성에 원래 쓰고 있던 게 4가지밖에 없었어요. 서양노루, 이 고래의 토사물인 용연, 여기 서양 고양이, 비버. 4개밖에 안 썼어요. 근데 지금은 다 안 써요, 거의. 요거 하나만 비싸고 요거 하나 발견되면 떼돈 벌어요. 몇 억씩이에요, 이거. 덩어리 하나에. 용연.
나머지는 머스크 같은 건 다 합성품 대체됐어요. 주로 하고 있는 것은 식물, 대부분 식물이고, 식물의 뭐 꽃, 잎, 뭐 여기서 나온 그 씨앗, 뿌리, 줄기 다 쓰죠, 종류별로. 그래서 실제로 세상에서 제일 저렴한 향은 천연향이에요. 뭘까요? 써있죠, 오렌지. 오렌지 주스를 만들고 나면 껍질이 남아. 껍질 짜면 나오는 오렌지 오일. 그거 짜서 모아놓으면 향이죠. 그 중에서 그 잘 물에 안 녹는 성분 제거하면 수용성 향이고. 그러니까 절대로 오렌지를 쓸 때 오렌지 천연을 갖고 조금 가공해서 추가해서 쓰고 있지, 흉에 쓰지, 요걸 쓴 게 제일 싸요. 향기 물질 하나의 개별 물질이 수십만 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하는 것도 있어요. 작게 들어가니까 쓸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모든 건 석유가 천연이니까 석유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천연에 있는 석유만큼 싸게 못 만들어서 뭘 이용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합성을 안 하는 거죠. 항상 가장 저렴한 건 천연이고, 천연 중에서 어떤 성분이 굉장히 좋아, 작게 만들었어. 다른 걸 이용해서 만들면 될 것 같아. 싼 원료를 변조. 훨씬 비싸게 만들어도 천연에 조금 있는 걸 건지는 것보다는 싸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지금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 화학 산업을 일으킨 게 색소하고 향이에요. 옛날에 여자 옷 같은 거 색소가 향이 워낙 귀하니까 거기서 구하면 10만 마리 짜봤자 얼마 안 나오고, 장미꽃 그렇게 따봐야 안 나오는 거지 뭐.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비싸게 만들면 얼마나 비싸다는 거 알고 있었으니까, 금보다 비쌌으니까. 그럼 장미를 땄다 그러면 장미가 가장 향이 좋을 때 아침 새벽에 따가지고 그 망을 따. 어떻게 하냐 그러면 돼지 기름을 발라. 돼지 기름에다가 꽃을 놔. 그럼 꽃의 향은 다 지용성이니까 기름에 녹아 들어가. 그걸 알코올로 녹여가지고 다시 알코올을 날려. 그렇게 향기 성분을 모아. 이런 식으로 썼죠. 거기까지 인간은 향에 대한 옛날에는 정말 집착이 있었고 좋아했죠. 그래서 요즘은 그런 물질이 이제 자연에 있는 물질도 쓰고 있지 많지 않고, 이제 하나하나 물질이 합성으로 만들어진 물질을 자연에 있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자연에 있는 타입. 가장 사과 같은 사과를 좋아하는 거지 희한한 사과 안 좋아하잖아요. 특이한 사과. 그래서 이 향 물질을 조금씩 조금씩 개량해서 만들 그런 조향사가 있는 거죠. 식품에서는 조향사, 일종의 퍼퓨머가 있어가지고 향을 창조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향료 물질, 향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통 이제 맛을 설명한다 그러면 맛부터 설명하는데 어느 분 너무 따라하는 것처럼 돼가지고 향부터 설명드렸습니다. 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감각하는 원리 설명되고 있고 향에 대한 부분, 향이 설명드렸고요. 실제로 아까 우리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신맛이 왜 그렇게 있고 쓴맛은 도대체 왜 있고, 단맛은 왜 그렇게 끊기가 힘들고, 제대로 한번 하나하나, 그럼 하나하나 알아보는데 30분 이상은 걸려요, 실제로는. 그래서 다음 시간은 단맛, 신맛, 감칠맛, 짠맛 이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아마 신맛에 대한 내용, 짠맛의 내용 같은 경우는 다른 데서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네.
네. 끝! 오!